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우입니다. 띠용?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을 또다시 돌아온 브롤스타즈, 제가 바로 이 친구, 이 친구를 얻었습니다. 우후! 제가 바로 이 친구를 또 얻었어요, 여러분들. 빨리 칭찬해주세요. 예, 제가 이 포코라는 친구를 얻어가지고 열심히 키워놨습니다. 칠 랭크까지 개 열심히 키웠거든요. 그 상자가 지금 현재 다섯 개가 있기 때문에 이 상자 먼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 열세 개, 발리 여섯 개, 어, 얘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요. 니타 이십오 개! 하나 더! 뭐야? 아니, 이것은? 토큰 doubler 하나 얻었고요. 오케이, 한 번 더 까봅시다. 상자 오십 개, 개꿀. 비피 콜트 필요없고요. 포코 나이스! 자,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더. 삼십 코인, 니타, 포코 나이스! 포코! 코인 열다섯 개, 셸리, 불이라는 친구까지 얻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불이라는 친구도 제가 오늘 아침에 얻었어요. 아, 너무, 오호! 보석까지 나이스! 나이스!
자, 이제 남았죠. 이 대망의 이 큰 상자, 자이언트 상자, 팔십 코인, 비피 포코 나이스 여덟 개, good good. 칠십이 개 됐죠. 불 열한 개, 뭐 괜찮아요. 얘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니까. 뭐야, 신캐다, 신캐다. 우후! 리코셰 초희귀입니다. 아, 제가 드디어 처음으로 이 초희귀 파란색 캐릭터가 떴습니다. 와, 와우. 어씨, 이거 떨어질 뻔했어. 얘는 봅시다 한번. 아, 벽에 튕겨나오는 탄환을 연발합니다. 특수공격으로 적을 관통하고 사거리가 긴 탄환을 발사합니다. 얘도 한번 써볼게요 오늘. 일단 이 친구부터 레벨업을 해서 칠백오십구까지 올렸고요. 자, 오늘은 뭐 간단하게 이 bounty가 지금 현재 있기 때문에 bounty, 어, 한번 플레이 해보고, 아, 애들 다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나? 아, 돈이 없는데. 아, 이거 돈 없는데. 에헤이, 돈 없는데. 일단 bounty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 다음에 또 뭐, 자, 신 캐릭터도 한번 써보도록 하죠. 자, 이 bounty 설명해드리자면요, 이 bounty는요, 어, 별을 모으면 되는 게임이에요. 그냥 단순합니다. 별을 모으면 되는 게임이에요. 상대방을 죽이면 벌, 별을 주는데요. 이 별을, 어, 양쪽 팀 중에 어느 사람이 더 많이 구하나 하는 게임입니다. 어, 별을 가운데 있는 별 먹어도 되고요. 어, 미친 미친! 개 아파요! 피했고요.
현재 저희가 더 별이 많죠. 아, 이 제가 쓰고 있는 이 캐릭터는 힐러기 때문에 상대편을 힐이 가능합니다. 뚜뚜뚜뚜 뚜뚜뚜뚜뚜 뚜루두뚜루 뚜루두뚜루 뚜루두두. 어, 힐을 하면은 같은 팀도 힐이 되기 때문에, 아, 저도 저 자체도 힐이 되기 때문에. 오호, 나이스 킬! 어머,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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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큰일 날 뻔했네. 네, 별은 총 일곱 개까지 쌓이고요. 와우, 저 일본, 일본 분이요. 지금 현재 여섯 개. 별은 총 일곱 개까지 쌓입니다. 한 사람당. 저 현재 열세 개네요. 오씨, 깜짝아. 죽어 임마! 예, 죽으면 모든 별을 잃기 때문에 예, 조심해야 돼요. 우리 이대로 일 분만 뻐기면 우리가 우승인데? 오호, 나이스! 안돼, 죽지마, 죽지마! 친구야, 죽지마! 안돼! 왜 죽니? 아, 뭐 누적된 별은 안 사라지네요. 아, 다행이다. 괜찮아, 너 죽어도 됐어, 임마. 자, 힐 한번 해주고요. 아, 내 건데, 까비. 에이씨, 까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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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탱이 꺼져! 곰탱이 꺼져! 곰탱이 꺼져! 오, 깜짝아. 오케이, 상대팀 포코 잡으러 갑니다. 내 거다! 나이스! 힐 한번 쭉 빨아주고요, 우리 팀. 우리 팀 힐 쫙 해주고, 열 개 정도 차이 나거든요. 나이스, 일 킬 더 했고요, 저는. 자, 십이 초만 버티면 돼요. 내꺼! 까비. 오씨. 일 초 끝! 뿌뿌뿌뿌! 승리 스타 플레이어! 나이스! 아싸. 곧 얘도 팔 랭크네요. 사십 개 개꿀. 나이스. 자, 이렇게 바운티라는 이 맵도 플레이 해봤고요. 이제 잼, 잼그랩 기본 게임이죠. 기본 게임에서 우리 레코셰라는 이 친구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캐릭터 아쿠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캐릭터 저는 써보, 처음 써보기 때문에 약간 좀, 음, 불안하긴 한데 어떤 캐릭터인지 한번 보고. 아, 이런 식으로. 음, 여기서 이런 식으로 약간 휘네요. 이런 식으로.
나이스. 이렇게 맞출 수 있죠? 어, 이렇게 다 맞출 수 있죠? 음, 넌 뒤졌쥬? 음, 넌 뒤졌쥬? 아씨, 나 어떻어? 응, 너 뒤져요. 응, 잘 뒤져요. 뒤져라! 우후! 살았습니다. 뭐야, 근데 왜 우리 팀 보석 상태 왜 이래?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해, 애들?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해? 예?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하죠? 이게 뭔 일이죠? 예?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해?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넌 필요 없고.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해? 맞췄다. 야이씨, 좀 죽여라. 쟤도 죽이자. 얘 죽여. 얘 죽여. 아, 이거 뭐, 뭐 좋은 건가, 나? 내가 못 쓰는 건가요? 이거 혹시 브롤스타즈 잘하시는 분들 제가 못하는 건가요? 제가 지금 이 캐릭터를 못 쓰는 건가요? 아니면 이 캐릭터가 원래 구덱인 건가요? 왜 난 이 캐릭터 그다지 좋아 보이진 않지? 죽어라! 어, 잡았어. 원콤인데? 오! 죽이니까 한 번 더 쓸 수 있어. 아씨. 팔 초. 아니, 뭔가 약간 조금 나는 제 취향은 아니네요. 일단. 어, 리코셰 써봤는데 일단 제 취향은 아니네요. 음. 뭐 좋아요. 뭐 언젠간 이 캐릭터가 빛을 발하는 날이 오겠죠. 제 취향은 아니었습니다. 예. 제 취향은 얘예요. 역시 포코. 포코가 짱이야! 자, 우리 이번에 쇼다운 솔로 한 판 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쇼다운 솔로 한번 돌려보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래, 이게, 이게 내 취향이지. 아, 근데 나 대, 딜 되게 세졌다. 칠백오십구면은. 음, 좋아, 좋아. 한 대, 두 대, 셋, 씨. 아! 다굴 꺼지세요! 다굴 끄지세요! 다굴 끄지세요! 다굴 꺼지세요! 그냥. 맞지도 않아요, 어차피. 여기 한 명 있죠? 어, 미친, 개센데. 아.
단단히 쥐라니까.
꽉 좀 줘봐.
개쓴 사람이었어. 괜히 깝쳤다. 음, 한번 다시 해봅시다. 아, 일 등 가야지. 일 등 가야지. 일 등 가자, 일 등 가자.
Let's get this party started.
Let's get the party started. 어쩌고저쩌고 샬라 샬라. 그지샘. 잡상인 사절. 응, 피했죠? 닌 뒤졌다. 넌 진짜 뒤졌다 이제. 안 맞네. 뒤졌다. 씨. 둘이 싸우셈. 나 놓고 그냥 둘이 싸우세요. 응, 힐할 거야? 피할 거야? 다구리 자제 좀요! 다구리 하지 마세요! 다구리 끄어주세요! 응, 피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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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람 있었네. 아, 죄송해요. 그쪽 쏠 생각 없었어요. 그쪽 쏠 생각 없었어요. 응, 피, 피풀이야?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응, 일로와. 응, 일로 오세요, 우리 친구. 일로 오세요. 응, 나 피풀이야. 피풀이야. 으이, 새끼! 미쳤나? 저 미친놈을 봤나? 웨히! 아, 이거 말이 안 돼. 한 판 더 하겠습니다. 일곱 개만 모으면 어차피 랭크업이거든요? 뭐, 일곱 개 이번 판에 모아보도록 하죠. 어차피 노잼 부분은 편집자님이 알아서 다 없애주실 거기 때문에 갑시다.
Let's get this party started.
미친. 그래, 니가 잡아라 이거. 니가 부셔. 어, 개꿀? 꺼져. 꺼져. 꺼져라. 꺼져라.
Wow, dude.
아씨, 괜히, 괜히 깝치다가. 아, rank up만 하겠습니다. 아, 짜증나네. Rank up만 할게요. 아우.
Let's get this party started.
오, 현명한 친구네. 어차피 지가 질 걸 아니까 나에게 넘겨주는 센스. 아주 현명했어요. 어차피 본인이 질 거 아니까. 음, 내가 더 세. 음, 내가 더 세. 넌 곧 죽어. 저 둘을 어떻게 하면 둘 다 잡을 수 있을까? 얘 잡을까? 슉! 아, 아. 개 아파. 슉! 한 대씩 때리는 거지. 슉! 니 뒤에 한 명 있다. 조심해라. 미안하다. 좋아, 좋아. 어, 그 친구가 살았나 본데? 여기 사람 있나요? 어, 있었어. 죽어, 이씨. 저 있다. 응, 맞았쥬? 음, 음. 니 뒤에도 한 명 있쥬? 난 둘 다 잡을 거쥬? 아씨. 난 둘 다 잡을 거쥬? 난 둘 다 잡고 싶쥬? 오케이, 여기 있는 애 잡겠습니다. 여기 있는 애 잡고 간다! 잡는다! 무조건 잡는다! 역시 존버는 승리한다. 미친, 쟤를 잡으라고? 저를 어떻게 이겨? 미친. 슉? 무빙해서 들어간 다음에 선빵! 선빵 필승! 오케이! 피해복하고 피하고 슉! 한 번 더 피하고 슉! 한 번 더! 한 번만! 한 번만! 한 대면 되는데! 한 대면 되는데! 한 대면 되는데!